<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눈쟁입니다. 오늘은 <laughs> 조금 이전하고는 좀 다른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긴 했었는데 오늘은 조금 더 다른 얘기가 될 것 같아요. 뭐 시즌 종료 이런 얘기는 <laughs> 전혀 아니고요. 여전히 상승 관점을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재밌는 오늘 하락으로 인해서 아주 재밌는 생각이 나가지고 생각? 카운팅 이 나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비트코인 현재 상황은 뭐 여기 이제 제가 원래 생각하고 있었던 9월처럼 이제 바닥을 굉장히 여러 바닥을 찍고 이제 매수세가 실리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저는 처음에 여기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 이제 패턴을 보니까 조정 날 것 같아서 저는 여기서 숏 박았거든요. 제 방송 보시면 알 텐데 방송 다시 보기가 아직은 남아 있을 겁니다. 지울 거긴 한데 숏을 박아서 수익을 계속 내고 있다가 이제 스위칭을 했어요. 왜냐면 왜 롱으로 다시 스위칭을 했냐면 일단은 매수세가 굉장히 크게, 그러니까 저는 원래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마지막 지지대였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깨졌는데 왜 내가 롱을 스위칭을 했냐면 일단 매수세 자체가 이전하고는 너무 달라요. 이때 같은 경우는 파월 뭔가 특이한 그런 행사가 있던 곳이었고, 여기도 뭐 미국 재무부 회의 해가지고 오늘 옐런 할머니 나와가지고 뭐 얘기하고 12시에 하긴 했지만 그거하고는 조금 약간 결이 다른 느낌의 상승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는 중요 구간이 뚫리고 올라온 게 아니고 받쳐주면서 올라왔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뚫리고 패닉 셀이 나오면서 그 이후에 다시 올려준 거라서 아무튼 좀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올라갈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은 온 거고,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바로 이게 아니고 요겁니다. 요거 맞나? 요겁니다. 네. 조금 복잡하게 생겨먹었죠? 좀 복잡하게 생겨먹었는데 이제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여기, 저는 조정이 여기부터 시작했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임펄스, 여기서 파동이 하나 끝났고 여기부터 언제나 여기까지 조정이 끝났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롱을 탔었고 현물 매수도 여기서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올려준 다음에 올라가지 못하고 떨어져 버렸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뭐다? 나머지 한 파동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하락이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 그럼 여기서 내려간 하락 파동이 진행이 어디서 끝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하락이 마무리됐다는 관점을 내려면 저는 일단 이 다음 한 파동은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지금 이 지점, 정확히 이 지점에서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비율이 여기서 여기 한 파동에 여기에 1대1 비율이 정확히 여기를 찍습니다. 정확히 1대1 비율을 여기를 찍고 나머지 안에 내부 파동, 근데 여기는 카운팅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한 파동으로 쳤어요. 여기를 한 파동으로 치고 요렇게 요렇게 올라와서 여기 복합조정 WX, W, WX, YXG 해가지고 여기 복합조정 한 파동 끝나고 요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조정 파동 한 파동, 한 파동, 그리고 여기를 한 파동 해서 뭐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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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조정 파동이 하나가 끝났다, 이렇게 나왔다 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렇게. 아무튼 일단 근거 자체는 비율입니다. 전부 다. 여기 내부 파동 비율도 맞고 여기 1대1 비율도 비율이 맞고 이렇게 큰 파동 비율 기준으로도 비율이 하나 맞고, 여기 카운팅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대충 한 파동으로 땡 치면은 그렇게 해서 딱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생각하는 거, 저는 조정 파동이 아직 두 파동이 더 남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완전 조정이 끝이 아니고요. W, X, Y가 끝이 아니고 저는 X와 G가 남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상승이 추세 전환 상승이 아니고 X, 이 X와 같은 그냥 연결, 이거 뭐라고 하더라? 접속 파동이라고 했었나? 아마 그럴 텐데 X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럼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 왜 지금 올라가는 게 아니고 왜 이거를 조정 파동이고 왜 다시 한 번 더 떨어진 거라고 생각을 하냐? 일단 첫 번째 근거, 너무 쉬워요. 너무 여기서 만일에 이게 찐상승으로 올라가면은 너무 쉽습니다. 왜냐면 누가 봐도 보세요. 이거는 이 보세요. 누가 봐도 이거 4시간 봉으로 봅시다. 4시간 봉으로 봐도 누가 봐도 1바닥, 2바닥, 3바닥, 4바닥, 5바닥, 뭐 대충 6바닥, 7바닥 정도 됐죠. 누가 봐도 너무 일단은 한번 올릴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찐 상승을 해서 올라가 버리면 너무 탈개미들이 많습니다. 이 탈개미들에 관한 지표는 이제 내 피셜이 아니고 지표를 좀 이따 보여드릴 거고, 이게 또 앞에 이 전 영상에서 말했던 부분이 뭐냐면 이 부분이랑 제가 비슷하다고 했죠. 이 부분도 1바닥, 2바닥, 3바닥, 4바닥, 5바닥, 6바닥하고 찐상승을 보여줬었죠.
근데 보통은 바로 앞에 있는 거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런 프랙탈 같은 게 엄청 옛날에 있던 프랙탈이 아니고 이런 바로 진짜 개미 누구나 볼 수 있는 바로 눈앞에 있는 프랙탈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페이크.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충분히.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데 올라가도 그냥 떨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올라갔다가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이유, 아까 전에 개미가 탈 수 있다고 했죠. 개미가 왜 타고 있다고 생각을 하냐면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CryptoQuant, 이거는 이제 on-chain 지표인데 on-chain이라기보다는 거래소 지표라고 봐야죠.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이거 첫 번째는 open interest, 두 번째는 이제 레버리지 사용 비율, 추정 비율이라고 보면 되고, 세 번째는 이제 funding fee, 그리고 여기 초록색 롱 청산, 빨간색 숏 청산이란 말이에요. 일단은 청산이 별로 안 됐어요. 이 구간에서 너무 바닥을 지켜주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그 비슷한 바닥 있잖아요. 지켜주는 모습을 많이 보여줘서 이렇게 패닉 셀 구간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청산이 그렇게 별로 되지 않았다. 그리고 두 번째, 레버리지 비율 자체가 줄지가 않았어요. 보통 이게 대거 청산이 되면은 이 레버리지 사용 비율이 확 줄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패닉 셀 나왔을 때 보세요. 레버리지 사용 비율이 이제 0.2에서 훅 떨어졌잖아요. 0.16까지. 근데 지금은 조금 조금씩 청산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레버리지 사용 비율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0.19죠. 9월 달을 한번 가볼게요. 9월 달. 9월 달 같은 경우는 panic sell이 총 두 번 나왔죠. 여기 한 번 패닉 셀 나오고 여기서 올려줬다가 그리고 한 번 더 해서 롱 청산이 총 크게 두 번 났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레버리지 비율 빠졌다가 이때 찐상승인 줄 알고 올라가다가 레버리지 비율이 한 번 더 빠지죠. 패닉 셀이 한 번 더 나왔을 때. 그리고 레버리지 비율이 이 바닥을 찍는 동안에는 사람들이 공포에 젖어가지고 레버리지 비율이 올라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일자였습니다. 그리고 찐상승이 나왔죠. 바로 찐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앞을 봤을 때 9월하고 다른 점은 아직까지 레버리지를 많이 쓰는 고배를 때리는 개미들이 아직 뭐다? 아직 타있다. 아직 안 내렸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이 바닥 쓰는 구간이 오히려 9월에 이 구간이 아니라 이 구간 같은 모양은 가지고 있지만 이 구간이 아니라 오히려 이 구간하고 지금 비슷하다고 보는 거죠. 패닉 셀 나오고 여기는 한 3바닥 정도 찍고 올라가다가 내려꽂죠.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는 오히려 9월 이제 찐상승처럼 패닉 셀 나오고 바닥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닥 나오고 찐상승이 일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전 나온다고 생각해요. 나왔다가 한 번 더 꽂는다는 거죠. 근데 저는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이제 하락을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9월달 같은 경우는 이 패닉 셀 바닥을 깨고 내려왔잖아요. 근데 저는 이 다음 하락이 이 패닉 셀 바닥을 깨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에 대한 근거도 일단 좀 얘기를 해드릴 텐데 일단 그거 말고 차트를 한 번 더 보도록 하죠. 차트를 한 번 더 보면은 제가 찐상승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이유 두 번째, dominance. Dominance 회복이 정말 좋긴 했습니다. Dominance 회복 보시면은 지금 비트코인 이 부분부터 패닉 셀 구간에서도 저는 오히려 dominance 빠진 게 굉장히 거슬렸었고 그 이후 반등에 dominance가 올라가줬지만 결국에는 dominance가 쭉 빠졌죠. 그러니까 alt들이 다 빨아가 버렸잖아요, 이 구간에서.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dominance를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전 여기를 찐상승이라고 생각했었던 이유가 dominance 회복이 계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처음엔 찐상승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있죠. 여기 상승되고 그 다음 하락할 때까지 dominance가 빨려갔습니다. 오히려 dominance가 빨려갔다면 뭐다? 비트가 상승 하락하는 동안에 alt가 더 큰 상승과 하락을 방어를 계속해줬다. 그 말은 비트에 자금이 몰리지 않고 개미 새끼들이 alt에 돈을 계속 쳐박고 있다. 그러면 아까 전에 레버리지 사용 비율이 높은 거 플러스 dominance가 방어 안 되는 거 두 개 때문에 아직까지 개미들이 위를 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개미들이 아래를 보고 있지 않아요. 개미들은 지금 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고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더 많이 쓰고 비트코인 레버리지를 더 많이 쓰고 선물거래소에서 알트코인 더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을 했을 때 더 많이 상승을 하는 알트코인을 더 많이 구매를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더 낮아지고 레버리지 사용 비율이 높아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상승을 할 건 할 거지만 이런 것 때문에 일단은 개미가 아직까지 털려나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기를 가보죠. 여기 이쪽 구간을 보시면 이쪽 구간은 근데 약간 조금 다르긴 한데 이쪽 구간도 이런 첫 번째 패닉 셀 이후에 하락 구간에 횡보 구간에 dominance가 빨려갑니다. 오히려 alt를 많이 샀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구간에 찐상승처럼 하는 구간에 dominance를 회복을 해요. 회복을 하고 근데 여기 구간은 오히려 dominance가 빨려가는 그런 모습을 안 보여줬기 때문에 오히려 더 사람들이 헷갈렸겠죠. 근데 결국 찐하락이 나오고 그 이후에 dominance를 계속 회복을 하면서 결국 상승으로 이어지죠. 여기 같은 경우는 오히려 alt 쪽에 더 도미가 많이 빨려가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뭐다? 연말 산타랠리. 산타랠리. 그러니까 아직까지 한 발 남았다고 생각하는 게 산타랠리지 않습니까? FOMC 뭐 나쁘지 않게 마무리됐고, 나머지 뭐 기타 뭐 중국 거래소 악재부터 시작해서 뭐 오늘 내마녀의 날부터 해서 악재들이 이제 해소가 거의 다 된 상황이기 때문에 뭐다? 사람들이 산타랠리를 생각을 아직까지도 저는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직까지 일주일이나 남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산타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거든요. 하지만 그 산타랠리를 저는 절대 보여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내년에 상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년은 공포의 공포의 공포를 보여주고 연봉, 1년봉을 마무리시킨 다음에 오히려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생각하는 시나리오를 한번 봅시다. 일단 그래서 이 목표가 두 개, 조정 파동이 이렇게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생각하는 목표가를 지정을 한 이유, 첫 번째, 전 여기가 이제 조정 파동이 큰 조정 파동이 끝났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다음 조정 파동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제 파동 관점에서 봤을 때 모양이 어떻게 나왔냐? 여기를 조정 파동 하나, 3, 3, 여기는 이제 복합 조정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요렇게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복합 조정이라고 생각하고 결국에는 3, 3 나왔으면 뭐다? 약간 여기 A를 B가 살짝 넘었잖아요. 또 그럼 이런 뭐야? 플랫이 나오겠죠. 그러면 3, 3, 5로 올라갑니다. 5! 5면 뭐다? 임펄스다. 임펄스 상승이면 뭐다? 사람들은 여기를 조정이 끝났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찐상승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 임펄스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헷갈릴 거다라는 겁니다. 임펄스로 올라갈 거고 여기가 또 이제 1.618, 여기에 1.618 라인까지도 겹치고, 그리고 채널, 하락 채널의 상단 살짝 뚫는 혹은 걸치는 자리가 될 것 같은데 뭐 시간적으로 어찌 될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이제 살짝 뚫는 모습이 나올 것 같고, 비율상으로도 이 비율, 이 X파하고 1대1 비율 자리입니다. 여기가 1대1 비율 자리 딱. 그럼 두 개가 겹치는 거죠. 두 개 겹칩니다. 조정파동 두 개가 1대1 비율 딱 나오는 데다가 335의 정석 비율 1.618 여기까지도 갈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2.618도 나올 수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비율상이나 뭐 이 채널을 살짝 뚫는 관점이나 그리고 이제 오히려 하락하는 거에 더 맞는다는 관점이 이 53,000을 오히려 가지 못하는 관점으로 봤을 때 오히려 여기가 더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요 고점 라인, 이제 요 고점 라인에 저항도 있을 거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를 뚫어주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이제 저항이 겹쳐 있는 자리에서 하락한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 하락 채널, 이 짧은 하락 채널 있잖아요. 작은 하락 채널의 상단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여기가. 그러니까 다 겹쳐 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큰 구간 같은 경우는 저번에 말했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53,000, 지금으로 따지면 한 54,000 구간이긴 한데 저는 그까지 가지 못하고 일단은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거고, 만일에 그래서 그럼 이제 임펄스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 찍고 내려오는 거 이후에 다시 기타 이런 자리들 있잖아요. 우리가 짧게 지지 구간으로 잡았던 이런 구간들에서 계속 롱을 타려고 할 겁니다. 일반 개미들 관점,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보는 관점이라면 임펄스 파동 한 파동이 여기서 끝나버리면 뒤에 내려오는 거 뭐라고 생각할 거예요? 2파로 생각하겠죠. 그럼 이 저점을 깨지 않는다고 생각할 겁니다. 오케이? 깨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개미들의 마인드, 개미들의 머리를 생각을 해볼게요. 올라갔다가 2파 조정이 여길 겁니다. 여기서는 올라갈 겁니다. 여기서는 올라갈 겁니다. 여기서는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계속 사람들이 뭐다? 희망 회로를 가질 거다. 그러면 사람들이 희망이 깨지는 구간은 어디다? 여기 저점. 그리고 여기 저점이 이제 상징적인 구간이 이런 이제 그 누가 봐도 여기서 바닥이 형성이 됐잖아요. 고래들이 받아주면서 누가 봐도 거의 팔바닥 가까이 형성되면서 여기는 절대 뚫리지 않는 저점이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럼 뭐다? 임펄스 시작점과 그 찐바닥들이 다 겹쳐있는 이 구간을 뚫고 내릴 거예요. 그럼 여기서 뭐다? 패닉 셀이 나오겠죠. 패닉 셀이 나오면서 이제 그러면 다시 롱을 잡는 사람들은 또 어디를 보겠습니까? 그 다음 뭐예요? 여기지. 여기 바닥. 여기를 보겠죠. 여기서 롱 잡으려고 기다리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어디서 올라간다? 여기서 올라간다. 채널의 중단이 이게 시간적으로는 여기 12월 25일이면 이날이 여기에 도착을 하면은 채널이 중단인데 이게 그때 도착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이제 더 빨리 도착을 할지 모르겠지만 만일에 산타가 오는 이제 12월 25일에 부근에 도착하면은 채널 중단, 하락 채널의 중단 지지 라인도 있는데다가 618. 이 618은 어디서 나온 거다? 이제 복합 조정이 이제 WX, Y, WX, Y, X, Z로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이 G도 비율이 W에 0.618까지 비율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두 개 비율과 채널의 중단, 하락 채널의 중단이 받쳐주는 지점에서 저는 여기서 이제 조정 파동이 끝난다고 생각하고, 이 진짜 대큰 조정, 대큰 진짜 정말 이 큰 조정 파동 하나가 끝나고 이제 저는 여기서 대상승, 우주 대상승 마지막 한 발 남았다. 내년 1분기, 2분기, 2분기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불장으로 이어지는 초석이 되는 구간이 바로 저는 여기가 될 거라고 추측, 예언입니다. 저도 그 인도 소년처럼 예언 하나 하겠습니다. 저는 올라갔다 떨어지고 여기서 우주 대폭발이 나오는 우주 대불장으로 가는 그런 시나리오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만약에 여기서 임펄스가 시작이 되면은 뭐 생각을 해봐서는 1파동 올라가고 2파동 뭐 채널 라인 지지와 여기 지지를 받으면서 3파, 4파, 5파 올라가서 뭐 내려와서 이런 라인 대충 지지받고 우주 대폭발을 하는 대충 이런 그림이지 않을까. 여기는 내피셜이에요. 이렇게 나오는지는 모르겠고 지금 여기까지도 솔직히 미래를 바라보는 원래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예측 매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시나리오는 만들어주면은 솔직히 말해서 재밌어요. 시나리오 만들어두고 매매하면 재밌거든요. 물론 그때그때 대응 관점이 트레이딩이지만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나 이런 피보나치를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시나리오를 세우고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거거든요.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시나리오 중에 하나, 굉장히 높은 확률로 보는 시나리오가 됐습니다. 저는 이게. 그래서 이제 개미들의 심리. 개미들은 여기가 깨지는 순간 패닉 셀이 나오면서 극단적 공포로 가겠죠. 그리고 산타랠리를 바라던 사람들의 희망이 깨 부셔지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그러니까 산타랠리 바라는 사람들은 여기서 맞고 내려와도 아 이제 올라가겠지, 올라가겠지, 올라가겠지 계속 그러면서 희망 가지면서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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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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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도미가 쭉 빨라가면서 이제 alt 했던 사람들은 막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막 찍히는 거고 하는 거죠. 극단적 공포 플러스 산타랠리 노리는 사람의 대가리를 다 깨버리고 이제 천천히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 쓰는 사람들은 뭐다? 에이, 이거 임펄스로 올라가면, 이거 임펄스로 올라가면, <laughs> 이거 임펄스로 올라가면 진짜 조정 끝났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서 조정 끝났다고 생각해요. 이거 엘리어트 파동 이론 처음 공부하는 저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여기부터 이게 찐상승이라고 저는 생각했을 겁니다. 아마 이런 생각 안 하고 만일에 본다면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여기서 임펄스 상승이 나오면 충분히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아무튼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뭐 하나의 시나리오라고 생각해 주세요. 시나리오 생각해 주시고, 뭐 일단 그 뭐 나머지 보시면은 뭐 비파가 바닥 만들면 근데 올라가는 거는 국룰인 것 같아요. 비파가 여기 이제 엄청난 매수를, 이거 9월달에도 이랬단 말이에요. 9월달도 이렇게 매수 받아가지고 여기 바닥 만들어주고 찐상승 해줬었는데 이번에도 이런 거 보면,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이렇게 바닥을 만들었던 이렇게 진한, 단기적으로 진한 바닥이 생겼던 구간이 단기적으로 뚫린다고는 사람들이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진짜 여기가 역대급 패닉 셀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정확히는 여기가 역대급 패닉 셀이 나오긴 했는데 여기도 역대급은 아니더라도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있던 개미들이 털리면서, 그리고 고래들도 약익절을 노릴 수 있는 자리도 만들어주기도 하고, 여기서 매집을 했던 고래들이 약익절을 노릴 수 있는 자리까지도 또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그럼 오히려 믿었던 고래들이 배신하면서 단기적으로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패닉 셀이 나오고 밑에서 고래들이 다시 물량을 뭐다 줍줍 하는 그런 시나리오 생각하는 겁니다. <laughs> 이 정도면 이제 소설가 해도 되지 않을까. <laughs> 소설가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만일에 큰 관점 아직 카운팅을 안 해봤거든요. 제가 근데 여기서 이제 끝났을 그것도 했잖아요. 시즌 종료 관점도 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조정이 이렇게 끝나면은 요렇게 해서 조정이 여기서 끝나면은 이거를 1파, 여기서 1파가 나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1, 2, 3, 4, 5 이렇게 1파가 나오고 2파 조정이 나오고, 그러니까 5에 1, 2가 나오고 이제 올라가는 관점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렇지 않을까? 뭐 이렇게 봐도 되기는 할 것 같은데, 러닝 플랫 관점은 솔직히 이게 보통 러닝 플랫 같은 경우는 고점을 뚫으면서 고점에서 지지받는 형태, 그러니까 이런 형태, 이런 지금 나오는 이런 형태라기보다는 만일에 러닝 플랫으로 나왔으면 이거를 뚫고 지지받고 올라가는 이게 러닝 플랫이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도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서 제가 카운팅하면서 이런 러닝 플랫을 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러닝 플랫으로 보는 관점보다는 5의 1파, 5의 2파 관점으로 보는 게 맞겠죠. 그럼 이제 비율상으로 한번 볼까요? 이 비율. 아, 618이랑도 어느 정도 겹치구나. 43,000, 43,400. 거의 618이랑도 겹치네요. 아, 이러면 너무 개미들 타지 않을까?
너무 개미들 타지 않을까 싶은데 인덱스를 봅시다. 인덱스로 봐야 좀 43,000 거의 비슷하네요. 거의. 오호. 이렇게 보면 또 신기하긴 하네요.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되면 저도 눈스트라다무스라고 불러주세요. 나중에 혹시라도 한 한 달 뒤쯤, 한 달? 한 3주, 한 1, 2주 뒤쯤에 이 시나리오가 맞으면 예, 눈스트라다무스라고 해주십시오. <laughs> 아, 맞을지는 모르겠어요. 저 그냥 재미로 한 거지. <laughs> 될지는 모르겠고. 아무튼 뭐 저는 롱 포지션이랑 현물 매수 받은 건 여기까지는 데리고 갈 겁니다. 여기서 이제 각을 보고 아마 다 팔지 않을까, 일단은 단기적으로 생각을 해요. 좀 각을 봐야겠죠. 정확히 여기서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는 모르니까. 그래서 그렇습니다. 지금 흐름상으로는 일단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사람들이 패닉 셀 했던 구간 이후에 이제 여기 보시면 매수세가 들어왔잖아요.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올려준 상태고, 여기 이제 뭐 작은 1파, 2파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않을까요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는 거는, 아, 이거 안 띄워놨네. 화면에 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투자 머시기는 본인 머시기입니다. 네, 틀려도 제 탓하지 마세요. <laughs> 저는 그냥 시나리오 각본가입니다. 시나리오 각본가지 여러분들의 뭐 돈을 벌어다 주는 막 그런 마법 같은 요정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모두 성투하시고요. 곧 눈스트라다무스가 될 수 있는 사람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